안녕하세요. 느린아이연구소 대표 김동옥입니다. 제가 처음 느린아이연구소를 시작하게 된 것은 두 가지의 이유가 있었어요. 첫 번째는 제가 느린아이와 생활하면서 겪고 교육시키고 경험한 모든 것들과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우리 부모님들께 잘 알려드리면 방황하거나 헤매지 않고 치료 기간을 줄일 수 있겠다. 시간을 아낄 수 있겠다. 이런 마음으로 시작하게 되었어요. 누구보다 치열하게 아이를 교육시키기 위해서 또 건강하게 성장시키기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했고 방향을 잡으면서 지나온 시간들을 우리 부모님들께 알려드리면 빠르게 방법을 찾지 않을까. 그래서 그 부분을 도와드리고 또 우리 부모님들이 순간순간마다 어떤 부분이 힘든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막해 하실 때 제가 도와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. 이런 마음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당시에는 발달이 느린 정도가 심한 아이들은 잘 받아주지 않았어요. 힘들다는 이유로 그리고 아이를 잘 모른다는 이유로 치료를 거부당하고 그러는 것들을 보면서 제가 너무 속상했죠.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치료받을 수 있는 기회, 교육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줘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있었어요. 정말로 다른 곳에서 받기 힘든 아이들, 심한 아이들은 갈 곳이 없잖아요. 그 아이들에게도 기회를 줘야 되겠다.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. 그래서 지금까지 아무리 그 발달의 정도가 심하고 힘든 아이라고 해도 한 번도 저는 내보낸 적이 없어요. 너무 힘들어서 교사들이 나간 적은 있지만 아이들을 내보낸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. 우리 부모님들의 마음을 제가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힘들다는 이유로 교육할 수 있는 기회조차 주지 않는다면 얼마나 속상하실까, 얼마나 어려우실까 이런 생각을 늘 해왔던 것 같아요. 앞으로도 느린 아이들이 더 건강하고 빠르게 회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돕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부모님들 끝까지 힘내시고 또 우리 아이들을 믿어주시고 오늘도 화이팅 하시면 좋겠습니다.